US 도로 1번과 A1A 도로를 달리며 멋진 카페와 해변들을 만난다. 강아지 해변에서 자유롭게 뛰어노는 녀석들이 귀엽다. Highland Woods RV Resort는 플로리다 남동부의 중심 폼파노 비치 인근의 리조트이다. 잘 정돈되어 있는 캠핑장 여기저기 캐나다 번호판들이 즐비하다. 수영장도 세탁실에도 영어보다 프랑스어 표기가 먼저다. 캠핑장에서 발행된 신문도 불어로 되어 있다. 안내 오피스에 전화해보니 불어, 영어, 스페인어 중 선택하라는 옵션이 첫 번째이다. 이곳 캠핑장의 차량들은 퀘벡과 온타리오 번호판이 95%다. 북부 지역의 겨울 추위를 피해 플로리다 등 미국 남부 지역에서 겨울을 보내고 가는 사람들을 snowbird라고 한다. 스노우버드 캠퍼들은 플로리다 경제에 큰 도움을 주는데 COVID 시기에 이들의 방문이 99%까지 감소하여 플로리다 경제의 타격 또한 컸다고 한다. 플로리다 전체 해외 관광객의 4분의 1인 360만 명 정도가 캐나다에서 온 snowbird라고 한다. 10월부터 본격적으로 춥다는 캐나다의 겨울을 피해 9월에서 11월 사이에 내려오기 시작하여 4월에서 5월까지 머물다 돌아간다고 한다. 길게는 무비자 체류가 허용되는 기한인 8개월까지도 머문다고 한다. 스노우버드들은 집을 사거나 에어비앤비나 콘도 또는 단기 렌트나 RV 리조트 등 다양한 방법으로 미국 남부의 따뜻한 겨울을 즐기고 있다. 여러 서비스 회사들이 스노우버드들에게 많은 광고를 하고 있었다. 플로리다의 여름 더위를 피해 거꾸로 캐나다로 올라가는 미국인들도 많다고 한다. 우리 캠핑 멤버십이 캐나다 RV 리조트에도 적용된다고 하니 올 여름 캐나다 여행도 알아보아야겠다.
퀘벡에서 온 옆 캠퍼분과 얘기할 기회가 있었는데 우리만큼 영어를 힘들어하셔서 서로 맘 편하게 대화할 수 있었다. 주변 snowbird들이 거의 영어를 못하고 프랑스어만 한다고 하신다. 후에 자료를 찾아보니 퀘벡주 사람들의 86%가 집에서 불어만 사용한다고 한다. 퀘벡주의 분리독립 요구가 있었다고 했는데 언어와 문화적 차이였던 것 같다. 스노우버드들은 새로 온 이웃에게 아주 친근하게 인사하고 마치 한 동네에서 다 같이 온 것처럼 함께 모여 춤도 배우고 잘도 어울려 노는 모습이 신기하고 반갑기도 했다. 미국 캠퍼들이 저녁 7시만 되면 취침 모드에 들어가는 것에 비해 밤 늦게까지 모여서 맥주랑 와인도 마시며 수다도 떨고 구슬치기 같은 놀이도 하고 마치 수학여행 온 아이들 같았다. 캠프 인근 도넛집에 도착했다. 가게 이름이 댄디. 댄디는 1980년대 초에 생긴 50종류 이상의 구식 도넛을 만드는 곳이다. 남부 플로리다 전역에 3개의 매장이 있고 지역 맛집으로 이름이 나 있다. 오늘은 달달한 도넛과 커피 브런치도 먹어본다. Deerfield Beach를 향해 달린다. 15분을 자전거로 달려 도착한 Deerfield Beach는 잘 관리된 단아한 느낌의 해변이었다. 우리가 간 날은 모래가 날릴 정도의 강한 바람에 수영을 하는 사람은 적었지만 해변의 큰 바위들이 운치를 더하고 안전요원과 멋진 레스토랑과 이국적 상점들이 많아서 아주 마음에 드는 해변이었다.
Deerfield Beach의 모든 거리가 정갈하고 이쁘다. 주변에 길고도 아름다운 대서양 해변, 다양한 커피숍, 레스토랑들과 골프장도 가까이 있어 하루도 조용히 쉬기 어려울 만큼 다양한 놀이터가 있다. 캠프로 돌아오는 길, 아시안마트가 보여 반가운 마음에 들어갔다. 어릴 적 구멍가게 같은 친근한 구조와 눈에 익은 상품들이 반갑다. 베트남에서 오셨다는 아시안마트의 주인 아주머니는 아주 밝고 유쾌한 분이셔서 과장 몇 봉지 손에 쥐고는 기분 좋게 캠프로 돌아올 수 있었다. 이 차는 프랑스에서 왔다. 시원스러운 여름 소나기도 좋고 언제 비가 왔냐는 듯 방긋 웃는 하늘도 아름다운 이곳이다. 캐나다에 가서 스노우버드들을 다시 만나길 기대한다.